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아멘.
저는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위대한 믿음의 소유자가 됩시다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말씀의 제목을 스스로에게 다짐하듯이 다시 한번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의 손을 들어서 가슴에다가 얹고 저를 따라서 이렇게 고백해 봅시다. 위대한, 다시 한번 위대한 믿음의 소유자가 됩시다. 다시 한번 위대한 믿음의 소유자가 됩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여러분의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인데, 그 믿음을 간직하고 그 믿음을 소중하게 여길 때에 그 믿음이 살아서 그 믿음이 생명력이 있을 때에 그 믿음으로 여러분은 위대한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위대한 인생의 주인공, 그런 위대했던 인생을 살았던 한 여인이 있었으니 그가 바로 예수님을 육신으로 잉태하였던 마리아였던 것입니다. 그 마리아의 말씀을 통해서, 마리아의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이 말씀의 제목처럼 위대한 믿음을 소유하는 그런 인생의 주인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마리아는 위대한 믿음의 소유자가 될 수 있었을까? 그 첫 번째, 그에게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무엇이 있어야 우리 또한 위대한 믿음의 소유자가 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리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한순간도 은혜 아닌 것이 없었습니다. 바라기는 지금 이 순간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영원토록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도 살고 있고 영원토록 살 것을 기대하신다면 무엇보다도 먼저 그 위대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인 누가복음을 다시 돌아가서 누가복음 1장에 있는 말씀인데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아멘.
어느 날 천사가 나타났어요. 그 천사의 이름은 가브리엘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구약시대에 다니엘에게도 어느 날 나타났죠. 다니엘이 환상을, 즉 꿈을 꿨는데 꿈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런데 그 꿈을 알고 싶은데 도대체 알 도리가 없어요. 간절한 마음은 있는데 알고 싶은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가브리엘을, 천사를 보내셨는데 그때 다니엘에게 임했던 천사가 가브리엘이에요. 근데 그 가브리엘이 어떤 역할을 하는 천사냐? 하나님의 뜻을 인간에게 전하는 메신저의 역할을 합니다. 그 가브리엘 천사가 지금 요 본문 속에서는 누구에게 나타났어요? 처녀인 마리아에게 나타났어요. 자, 그런데 그 마리아에게 나타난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를 향하여 뭐라고 표현했느냐? 마리아에게 그 내용은 고사하고 마리아를 향하여 은혜 받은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리아만 은혜 받은 자입니까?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 있는 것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은혜 받은 자입니다. 바라기는 그런 마리아를 하나님께서 은혜로 찾아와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도 이미 하나님께서 은혜로 찾아와 주셨고, 그래서 내가 은혜 받은 자라고 고백할 때에 앞으로도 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의 인생 가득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천사가 무엇을 얘기해 줬습니까? 그에게? 생명을 잉태할 것인데 그 생명이, 그 어린 생명이 심지어 인류를 구원할 것이다. 구세주가 될 것이다. 메시아가 될 것이다. 그렇게 선포하고 그렇게 천사가 소식을 전해준 거예요. 자, 과연 그 소식을 들었던 마리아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 엄청난 사실, 그 엄청난 사실을 전했을 때에 그가, 즉 마리아가 그것을 마음으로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이미 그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도저히 나에게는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어날 수도 없는 그 엄청난 일들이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할 수도 있어요. 심지어 당시에 마리아는 아직 약혼은 했지만 남자를 모르는, 아직 결혼하지 않은, 어찌 보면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을 지금 천사가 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너가 지금 임신을 할 것이다.
그런 어려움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겪게 되신다면 받아들일 수가 없겠죠. 그런데 여기 마리아는 이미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그 은혜 받은 자라는 것, 그래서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의 삶 속에 일어나는 엄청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이지만, 내 인간적인 생각과 경험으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지만 그에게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아멘으로, 그것을 믿음으로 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이 마지막 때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환난의 상황 속에서 이 시대에 이 심판의 때를 살아가려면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은혜가 있어야 되느냐. 그런데 그렇게 은혜 받은 자에게 나타나는 중요한 상태, 현상은 뭡니까? 은혜 받은 사람은 전쟁이 오고 기근이 오고 전염병이 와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그 마음이 어떤 거예요? 평안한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그런 평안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끊임없이 계속해서 사건과 사고와 다양한 많은 우리를 힘들게 하는 어떠한 소식이 들려올지라도 여러분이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있다면 그 은혜를 통해서 그 어려운 소식을 얼마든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믿음, 그런 위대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마리아에게 천사가 다가가서 은혜 받은 자여, 너의 마음이 평안할지어다. 그리고 그 마음이 평안한 분명한 이유를 가르쳐 주죠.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신단다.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심령 속에 영원히 주님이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여러분의 심령에 계시는 주님을 찾으십시오. 다시 한번 여러분 스스로 고백해 보실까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다시 한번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라고 고백하고 예수님을 향하여 나의 구주가 되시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은 그의 심령 속에 누가 계신다는 겁니까? 성령님이 계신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들과 함께 할 것이다. 그러니 어떤 상황이 닥칠지라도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나는 담대할 수 있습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은혜 받는 자였습니다. 누가? 마리아가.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 고린도후서 6장 1절로 2절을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보죠. 시작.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보라 지금 여러분 귀를 열고 들으십시오. 눈을 뜨고 바라보십시오. 지금 이 시대는 구원이 임한 시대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은혜 받을 때인 것입니다. 환난과 역경과 고난이 닥치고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이 창궐하여도 지금 이 시대를 우리가 은혜로 살 수 있다면, 전쟁 한가운데서라도 은혜를 붙들고 살 수 있다면 저와 여러분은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심판의 때입니다. 마지막 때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대하는 때입니다. 그런데 이 때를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물질도 필요하고 건강도 명예도 지식도 필요하지만 진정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 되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세상에서 승리할 것이지만 돈 있고 백 있어서 높은 지위에 있어도 믿음이 없는 사람은 실패하는 자인 것입니다. 그러나 나에게 믿음이 있으면 무엇보다도 내 세상에 사람들 앞에 당당할 수 있습니다. 믿음을 붙드세요. 믿음으로 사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이 있으면 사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죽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돈과 권력과 명예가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을 붙드세요. 믿음이 있으면 믿음으로 사는 자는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런 믿음이 위대한 믿음으로, 그래서 이 마리아가 그 엄청난 인류를 구원할 예수님을 잉태하는 축복의 주인공이 됐던 것처럼 여러분도 그런 믿음으로 그런 축복의 주인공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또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능력은 무엇을 말할까요? 이 능력은 인간의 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마리아가, 남자도 알지 못하는 마리아가 아이를 가질 수 있습니까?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경험으로는 절대로 이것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누가복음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을 다시 읽어봅시다. 시작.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일었으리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기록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천사의 얘기를 들은 마리아가 깜짝 놀라서 가브리엘 천사이시여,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자입니다. 아직 그런 경험을 갖고 있지 않은, 전혀 저는 생물학적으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때 천사가 뭐라고 말하느냐? 내가 임신한 것은, 내가 아기를 갖게 되는 것은 사람의 뜻과 생각이 아니다. 그것은 성령께서 너에게 임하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그렇게 잉태된 것을 마리아에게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도 도저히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으로는 일어날 수 없는 기적의 역사가 여러분의 인생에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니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니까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동정녀 탄생, 아무리 생각해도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을 통해서 과학적으로 증거가 되지 않습니다. 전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능력을 아는 사람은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아는 사람은, 성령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은 과연 동정녀가 아기를 탄생시킬 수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 능력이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축원합니다. 인간은 두 종류의 인간이 있습니다. 자기의 힘으로 살아가는 인생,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인생. 자기가 배운 것, 자기가 애쓰고 힘쓴 것, 그 인생은 자기가 노력한 만큼만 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의 삶을 사는 사람은 자기의 삶 이상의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내 힘으로 내가 열심히 사는 만큼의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도저히 내가 할 수 없는 일조차도 하나님의 은혜로 내 삶 속에 일어나기를 원하는 기적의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은 기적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십시오. 성령 충만한 자에게 성령의 능력이 임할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은 남자를 모르는 여자였던 마리아에게 잉태의 축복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을 계속 읽어보죠. 에베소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아멘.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겉사람만이 있는 것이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는 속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속사람이 원래 여러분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그 속사람이 인간의 교육, 철학, 사상, 이데올로기 모두를 다 동원해도 인간이 만든 기구와 도구와 여러 가지 방법으로는 절대로 사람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게 일면 틀린 말이 아니에요. 사람은 절대 안 바뀌어. 태어난 대로 사는 거야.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말이 절대 100% 진리가 아닌 것은 사람도 바뀝니다. 거기서 말하는 바뀔 수 있는 사람은 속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속사람이 바뀔 때에 인간의 힘으로 바뀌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성령께서 나를 바꾸실 때에, 즉 내 안에 속사람이 바뀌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그 속사람이 바뀌는 능력은 어디서 나오느냐? 내 안에 계신 성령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 성령의 능력으로 여러분 안에 속사람이 변화되기를 축원합니다. 바뀔 수 있습니다. 사람은 성령의 능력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겉으로가 아니라 속사람이 변화되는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의 속사람에게 임하셔서 여러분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속사람이 참 인생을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겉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속 깊은 인생, 진정한 인생, 참된 인생, 속사람의 인생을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능력이요, 그 능력이 성령의 능력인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잉태한 것은 사람의 능력이 아니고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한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에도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세 번째, 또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습니까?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성령의 능력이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드림교회는 성령의 능력으로 운행되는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람의 힘으로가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인생과 가정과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위대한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위대한 가정이 되고 위대한 교회가 되는 겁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인생, 사람의 능력으로 끌려가는 가정, 사람의 능력으로 다스려지는 교회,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능력에 의지하고 성령의 능력에 붙들림 바 되어서 살아가는 인생과 가정과 교회는 늘 형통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인생과 그런 가정과 그런 드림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끝으로 세 번째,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순종이 있어야 합니다. 계속해서 누가복음 1장의 말씀을 읽어보죠. 같이 읽어보죠. 시작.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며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여종, 스스로 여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마리아는요, 이제부터 자기 인생은 자기 것이 아니다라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종이라면, 자, 여기에서 마리아가 여종이라고 했어요. 자기 스스로 여종이라고 했으면 그 여종의 입장에서 주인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죠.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시죠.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종이 여기 있사오니 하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겸손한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이십니까? 여러분의 가정의 주인이 누구이십니까? 우리가 섬기는 이 교회의 주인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여러분의 인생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이 운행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겸손해야 돼요. 그 마리아가 순간 그 엄청난 소식을 듣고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이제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자연스럽게 하나님 앞에 제가 여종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의 참 주인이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믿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순종이에요. 그리고 순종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마리아가 이루어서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던 거예요. 그런 순종의 역사가 여러분에게도 있을 때에 기적이 여러분의 인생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뜨겁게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저렇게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삶을 살기 원하신다면 저 말씀을 잘 묵상하셔야 돼요. 진리를 순종할 때에, 여러분, 왜 우리가 자꾸 교회에서 순종하라 순종하라 말하는 걸까요? 여러분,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진리를 순종할 때 우리 영혼이 깨끗해지는 것인데, 진리를 순종하지 않으면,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여러분의 영혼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영혼의 상태가 어떻게 될 겁니까? 깨끗함의 반대는 뭐예요? 더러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분명한 이유를 아십니까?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의 영혼은 죄와 허물로 더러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더러워진 영혼은 결코 주님의 일에 열심을 다할 수가 없습니다. 결코 자신의 인생에 뜨거운 열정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의 영혼이 깨끗해진 사람들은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열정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요, 여기 지금 베드로전서에 베드로는요, 열정을 다해서 주의 사명을 감당하고자, 비록 그가 성령의 은혜를 받기 전에는 예수님을 모릅니다, 모릅니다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 배신의 아이콘이었지만, 그가 성령의 은혜를 받고 그렇게 말씀으로 순종하여서 사명을 감당하려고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먹여라 세 번씩 주님 앞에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백할 때에 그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에게 열정을, 열심을 주셨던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열정 있는 인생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때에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 가운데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았던 라오디게아 교회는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예수님께서 쳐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토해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차든지 덥든지 미지근한 인생 살지 마시고 열정을 다하여 살아가는 인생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다시 열심히 있는 뜨거운 사랑으로 다시 여러분의 가정이 한 마음으로 그렇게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가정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열심이 어떻게 가능한가? 말씀에 순종할 때 그 영혼이 깨끗해지고, 깨끗한 영혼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바로 열정인 거예요. 우리 교회 안에도 열정이 많은 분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분들의 모습을 보면 이 말씀이 그대로 적용이 돼요. 어떻게 저 사람은 저렇게 열심을 다해서 심지어 담임 목사가 생각하지 않은 일조차도 저렇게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을까? 저 열정이 어디서 나오는가? 궁금합니까? 궁금하시죠? 나는 도대체 저 사람 보면서 와, 저 사람 뭘 도대체, 응? 무슨 일을 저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시키지도 않는 일을. 어떤 사람은 시키는 일도 안 하는데. 그런데 교회 안에는 그렇게 시키지도 않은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신기한 일입니까? 아닙니다. 당연한 일이에요. 당연한 이유를 알면, 그 이유를 아는 사람은 아, 하나님이 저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고자 순종할 때에, 그의 영혼이 깨끗해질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열정을 다해서 살아가는구나. 그런 열정 있는 인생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말씀대로 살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해 주십니다. 그래서 열심을 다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차든지 덥든지 해야지, 미지근한 인생 살지 마시고 뜨거운 열정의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드림교회는 그런 열정 있는 교인들, 열정 있는 그리스도인들, 열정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나타나는 현상인 것이죠. 추수감사절 때도 그랬고 성탄절 트리 점등식 때도 그렇지만 이게 다 담임 목사가 이 사람 저 사람 불러가지고 시켜서 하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영원히 여러분 안에 꺼지지 않는 그 믿음의 열정, 말씀을 향한 순종의 열정으로 여러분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귀하게 능력 있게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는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자녀와 여러분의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임하신 주님이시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허락하셨던 그 믿음을 저희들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량없는 은혜와 성령의 능력과 온전한 순종을 통하여 위대한 믿음을 간직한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